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신선한 다이어트 두부 마요네즈 드레싱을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맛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먼저 상큼하고 적은 양의 두부 마요네즈 드레싱을 만들어 볼게요. 미니 믹서기에 올리브 오일 오십 밀리리터, 두부 백 그램, 레몬즙 두 스푼, 레몬청 두 스푼, 없으시면 다른 청 모두 가능합니다. 꿀 한 스푼, 소금 오분의 일 작은술, 마늘 한 톨, 식초 이분의 일 작은술. 모든 재료를 넣고 오일과 재료들이 잘 믹스될 수 있도록 돌려주세요. 중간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잘 섞일 수 있도록 돌려주면 상큼한 맛의 초간단 두부 마요네즈가 농도가 적당하게 잘 되었는데요. 맛을 보시고 신맛, 단맛은 입맛에 맞게 추가해서 한 번 더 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저처럼 샐러드를 매일 드시는 분들은 많은 양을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드시면 편하고 좋아요. 만들다 보니 재료가 계속 추가되어서 헷갈리지 않게 총 들어간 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부는 씻어서 물기가 빠질 수 있도록 채반에 받쳐주세요. 이번에는 몸에 좋은 캐슈넛을 추가해 보았어요. 캐슈넛 삼십 그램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준 다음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렸더니 단맛도 진해지고 부드러워졌어요. 두부는 이렇게 눌러서 물기를 최대한 빼주세요. 이번에는 상큼한 레몬즙을 준비해 볼게요. 반으로 자른 레몬을 돌려주며 즙을 짜준 다음 씨만 골라서 버려주세요. 속살이잖아요. 이거 버리지 마시고 같이 여기다가 모아주세요. 똑똑한 유리병에 담아서 냉장 보관했다가 쓰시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레몬즙입니다. 올리브 오일 사백 밀리리터 두 컵, 두부 삼백사십 그램짜리 한 모, 레몬즙 일곱 스푼, 소금 삼분의 일 작은술, 캐슈넛 삼십 그램, 마늘 세 알. 제가 설탕 대신 가끔 애용하고 있는 스테비아입니다. 단맛은 설탕의 이백 배 이상이지만 칼로리나 지아이 지수가 제로여서 설탕으로 인한 비만, 당뇨 걱정 없이 단맛을 즐길 수 있는 천연 감미료인 스테비아를 레몬청 일곱 스푼 대신 한 꼬집만 넣고 친근한 단맛이 나도록 꿀 세 스푼을 넣었어요. 오일과 재료들이 잘 믹스될 수 있도록 갈아준 다음 맛을 보았는데 캐슈넛 때문에 밍밍했어요. 저는 드레싱 소스로 바로 뿌려 먹을 수 있도록 레몬즙 한 스푼, 꿀 한 스푼, 식초 두 스푼, 후추를 추가해서 다시 갈아주었는데 이번에는 잘 되었을까요?
음, 맛있게 됐네요. 신맛, 단맛, 짠맛 요거는 개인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케첩통 다 쓰고 남은 거 깨끗하게 세척했는데요. 소독하는 방법입니다. 플라스틱이라 물에 끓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도수가 높은 담금용 소주를 부어서 흔들어준 다음 소주를 따라서 버리기를 두 번 반복한 다음 건조시켜서 사용했습니다. 만든 마요네즈를 살균한 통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다이어트 두부 마요네즈 드레싱 완성입니다. 다음에는 다이어트 두부 마요네즈 드레싱을 활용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